하위! 안녕하세요 선생님들, 왼손잡이 파크골프의 승진입니다. 한 주간 잘 지내셨습니까? 이번 주 영상은 뭘 준비했냐면 바로 OB 처치 방법. 이거에 제가 라운딩 교육을 할 때 이미 교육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라운딩 할 때 보면 아, 배우긴 배웠는데 잘 모르겠어, 한번 알려주세요, 이렇게 이야기 하셔가지고 제가 영상으로 따로 준비했습니다. 우선 오비가 어떻게 났을까요? 딱 티샷을 했을 때나 어프로치 했을 때, 아니면 퍼팅을 했을 때 오비선이 있으면 오비선 밖으로 공이 나갔을 때 오비라고 하죠. 하지만 제가 다양한 방법을, 다양한 어떤 오비가 있는지 한번 영상으로 준비했습니다. 한번 보고 올게요. 자, 이건 여기가 페어웨이고 여기가 밖이에요. 그럼 여기는 오비죠. 여기만 살짝 걸렸어. 근데 밖에서 봤을 때는, 여기서 봤을 때는 밖에 있는 것 같은데 수직으로 봤을 때는 어? 살짝 걸려있다. 그러면 오비가 아닙니다. 우리는 우리는 수직으로 봤을 때 공이 조금이라도 선에 걸려있으면 오비가 아니에요. 뭐 우리 편에서 누가 선생님한테 악감정 가지고 뭐 싫다 오비다 이래버리면 오비예요. 어쩔 수 없고 그거는 다음 기회에. 그럼 바위! 자, 보시는 것과 같이 파크골프는 수직으로 내려다 봤을 때 공에 조금이라도 선이 물려 있으면 오비가 아닙니다. 혹시나 라운딩 하실 때 같은 팀에서 누가 한번 싸웠어. 싸워가지고 살짝 물려 있어가지고 어 링겔인데 했는데 한 명이 야 오비다 오비야 싫은데 싫은데 오비인데 이래버리면 오비예요. 한 명이라도 오비라고 말해버리면 오비이기 때문에 라운딩 하실 때 매너와 에티켓은 꼭 지켜서 그런 일이 발생하지 않게 하시길 바랍니다. 이제 두 번째로 마지막으로 이제 오비 처치 방법을 한번 봐야겠죠? 제가 영상으로 따로 준비했으니까 한번 보고 올게요. 아! 오비 났어. 그러면 공을 잡고 홀컵이 여기 있다. 그러면 홀컵 방향을 바라보시고 딱 서주세요. 이렇게 딱 수평이 되게 딱 서주신 다음에 두 클럽 두 클럽 이내면 여기 깃, 홀컵과 가깝지 않게 뭐 이쪽 뒤편인데 전부 다 욕심 부린다고 앞에 놓고 막 여기 놓고 하는데 안 됩니다. 안쪽으로 놓으시면 되는데 페어웨이를 보시고 우리 편 공이 앞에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럴 때 아, 내가 가는 길에 우리 편 공이 안 되겠다 하는 방향에 공을 놓고 샷을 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자, 보시는 바와 같이 OB 처치 방법은 이렇게 하시면 되고, 라운딩 혹시나 대회나 나중에 좀 있으면 이 급 생활체육지도사 자격증 시험을 치죠. 그때는 심판이 있습니다. 심판이 있기 때문에 OB 처치 방법은 정확하게 해주셔야 벌타도 안, 안 먹고, 그리고 이 급 자격증 시험 치러 갔을 때는 심판분께서 오비가 났는 바, 부분에 찍어주세요. 저희는 어떻게 하죠? 저희는 막 오비가 이렇게 나갔어. 공이 이렇게 쭉 굴러가 여기 있는데 그냥 이렇게 들고 나가, 이렇게 쳐서 나가거나 아니면 대충 들고 와서 아, 여기서 쳐야지 이렇게 치잖아요. 근데 심판이 있으면 아, 오비, 오비가 여기서 처음에 나왔다. 그럼 여기를 찍어주세요. 그러면 공을 가지고 다시 여기까지 와오셔가지고 OB 처치를 해주셔야 합니다. 꼭 기억해 주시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 공짜입니다. 아시죠? 한 번 눌러도 되는데 두 번 누르면 취소되니까 꼭 한 번만 눌러주세요. 아시겠죠? 그럼 다음에 봐요. 바이!